안녕하세요. 건강생활 전도사 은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무시하지만 사실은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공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적게 먹는 것이 1급 장수의 비결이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단순히 옛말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럼 공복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복 상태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배고프다고 느낄 때 이는 단순히 몸이 음식을 원한다는 신호일 뿐 반드시 칼로리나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오히려 적절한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각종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고픔을 느낄 때마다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고픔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배고픔을 느끼는 시간은 바로 체내 지방이 연소되는 시간입니다. 혈중 당분이 감소하면 우리 몸은 먼저 간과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에너지로 사용하고 그 다음 지방을 분해합니다. 즉, 공복 상태를 한두 시간 유지해야 비로소 지방이 에너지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지방은 계속 쌓여 비만, 당뇨병, 고혈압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 공복감 관리 노하우입니다. 1. 공복감을 느낄 때는 물 한 잔을 마셔보세요. 물은 음식에 대한 급격한 욕구를 줄여줍니다. 2. 강한 공복감이 느껴질 때는 이 시간은 체지방이 연소되는 시간이다. 조금만 참자라고 스스로 다짐하세요. 3. 공복 상태를 30분에서 1시간 정도 유지해보세요. 이 시간이 지방 연소의 핵심 시간입니다. 4. 식사 전에는 자신이 정말 배고픈지 아니면 단순히 즐거움을 위해 먹으려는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공복감을 느낀 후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식사는 즐겁게 하지만 적당히. 식사할 때는 가장 먹고 싶은 음식부터 먹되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식사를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즐겁게 먹되 과식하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복은 장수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적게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고 장수로 이끄는 비결이라는 사실은 누구도 반박할 수 없습니다. 공복을 통해 우리 몸의 지방 연소를 활성화시키고 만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공복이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는 적게 먹는 것이 왜 장수의 비결인가? 여러분도 오늘부터 공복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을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